네, 반갑습니다. 기사친구 대호쌤입니다. 자, 마무리 잘 되어 가고 있으시죠? 자, 이번 시간에 11번째 강의로서 파워포인트 문제 슬라이드 두 개를 같이 만들어 볼 텐데요. 자, 이번 시간의 문제는 너무너무 쉽게 작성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금방 끝날 것 같은데 11회 모의고사 기출문제를 제가 여러분한테 보여드린 이유는 11회 분의 이제 엑셀하고 액세스 때문이었죠. 자, 엑셀하고 액세스 부분, 특히 이 액세스 부분에서 query 만들기 전에 테이블이 지금까지 이제 1회 모의고사부터 10회까지는 테이블이 2개짜리가 대부분이었지만 11회 액세스를 만들면서 테이블 1개짜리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11회를 제가 제작을 한 거죠. 자, 그런데 뭐 11회를 엑셀 액세스만 만들어 놓고 파워포인트 안 만들면 좀 어색해서 <laughs> 자, 그래서 11회를 만들었다고 보시면 돼요. 뭐 굳이 강의를 안 들으셔도 지금까지 10회까지 잘 따라오셨으면 파워포인트 이번 시간은 스킵하셔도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또 찝찝하니까 끝까지 또 최선을 다하면서 이번 시간에 또 대호쌤이 또 특이한 말은 또 어떤 말을 하시나 한번 들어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직접 만들어 보도록 하죠. 자, 제목 입력하십시오 라인을 다 지우고요. 너무 쉽기 때문에 그냥 뭐 여러분하고 편하게 그냥 그려보도록 하죠. 자, 제목부터 모서리가 둥근 직사각형을 선택해서 자, 이렇게 쭉 만들어 줍니다. 자, 이렇게 더블 클릭하셔서 도형 채우기 흰색으로, 그리고 도형 윤곽선 검정색으로, 자, 도형 윤곽선 다시 한번 들어가서 두께를 조금 얇은 선으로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자, 글자부터 한번 입력해 볼까요? 자, 한국. 자, 글자가 흰색이니까 안 나오죠. 클릭하셔서 글자 색깔 홈 메뉴 가셔서 글자 색깔을 역시나 검정색으로 자, 바꿔놓고, 자, 그리고 다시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사회에서의 경제 정책에 관한 여론 형성 과정이라고 썼습니다. 자, 이 도형에서 마우스 오른쪽 단추 눌러서 기본 도형으로 설정하게 되면 앞으로 그리는 모든 도형이 이와 같은 형태가 나오니까 필이해 주시고요. 글자 제목이니까 조금 키울까요? 20포인트, 30, 24포인트 정도가 보기가 좋네요. 자, 다시 삽입 메뉴로 가셔서 도형에 자, 원형을 하나 선택하시고, 자, 드래그 하셔서 자, 컨트롤 키를 누르고 드래그 하시면 아마 정원으로, 시프트 키 누르고 드래그 하시면 정원으로 그려질 겁니다. 자, 정부라는 글자를 쓰시고요. 선택하셔서 디자인 메뉴에, 아니, 서식 메뉴죠. 자, 서식 메뉴에 자, 도형 채우기 색깔을 연한 회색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십니다. 자, 됐나요? 자, 컨트롤 키 누르고 복사하겠습니다. 복사. 자, 한 번 더 컨트롤 키 누르고 또 시프트 키 같이 누르고 복사를 해서 자, 양쪽 삼각형을 만들어 놓고 복사하고 난 다음에 글자 고치는 거 잊지 않도록 하고요. 시민.
자, 화살표 만들겠습니다. 자, 역시 화살표 삽입 메뉴에 도형에 화살표 선택해서, 자, 이쪽을 한번 됐나요? 자, 얘도 더블 클릭해서 화살표 더블 클릭해서, 자, 도형 윤곽선 검정색으로 하고 얘도 기본 도형으로 바꿔줍니다. 자, 기본선으로 설정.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복사를 하겠습니다. 컨트롤 키 누르고, 자, 복사해서, 자, 도형 윤곽선의 화살표 방향을 반대로 바꿔주시고, 자, 다시 한번 도형 윤곽선에 대시를 점점점으로, 저는 조금 간격이 넓은 파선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되셨죠? 자, 이거 전체를 선택해서, 자, 오른쪽으로 복사를 하고요. 자, 복사하고 난 다음에 방향만 살짝 살짝 돌려주시면 되니까, 얘를 뭐 이쪽으로 보내고, 자, 꼬리를 이쪽으로 보내고, 자, 방법은 뭐 여러 가지니까 여러분들이 알아서 편하신 대로 하시면 돼요. 이 화살표가 뭐 문제의 원안과 크게 차이가 있지 않는 이상은 화살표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감점은 없으니까 화살표 길이나 뭐 이런 것들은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될 부분이에요. 자, 역시나 이 화살표를, 점선 화살표를 복사를 해서 다시 복사를 해야 되는데, 자, 컨트롤 키 안 눌렀죠? 자, 컨트롤 키 누르고 복사를 해서, 자, 이렇게 한번, 자, 이렇게 한번, 자, 이렇게 해주시고, 얘도 컨트롤 키 누르고 복사를 해서, 자, 이렇게 한번, 자, 이렇게 한번. 네, 되셨죠? 자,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동그라미를 제가 복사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복사를 해서 글자부터 바꿔놓고요. 여론. 자, 이거 도형 변경하면 되죠? 도형 변경. 자, 오른쪽 단추 눌러서, 자, 오른쪽 단추 말고요. 여기로 가서 삽입 메뉴에 도형, 디자인 메뉴, 다시 <laughs> 자, 서식 메뉴에 가시면 여기 그 도형 편집이라는 단추가 있어요. 이 단추 눌러서 도형 모양 변경으로 가셔서 얘를 사각형으로 변경하시면 돼요. 사각형. 자, 됐나요? 자, 사각형의 크기를 조금 줄여서 직사각형 형태로 만들어 주시고, 조금 늘려서, 자, 문제 원안과 거의 비슷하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슬라이드가 끝났고요. 자, 이어서 두 번째 슬라이드 가겠습니다. 자, 슬라이드를 그냥 저는 복사를 하겠습니다. 컨트롤 C, 컨트롤 V. 자, 이렇게 복사를 해서 전체 뭐 비슷한 거 써먹을 거 없으니까 다 지우겠습니다. Delete. 자, 그리고 얘도 그냥 지울게요. Delete. 삽입 메뉴 가서 텍스트 상자를 선택해서, 자, 임의 위치에 클릭한 다음에, 자, 한글의 자음 한자 미음을 누르고 한자 키를 누르면 이렇게 특수 문자를 볼 수가 있죠. 자, 아래쪽에 쭉 내려가서 문제에 원한 크로바 형태의 특수 문자를 입력을 하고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미음 누르고 한자 키 눌러서, 자, 크로바 모양을 뭐 컨트롤 C, 컨트롤 V에서 복사하셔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똑같은 건 두 개니까. 자, 글자 입력할게요. 위장병을 고치기 위한 수칙. 자, 이렇게 너무 쉬운 파워포인트 슬라이드가 나오면 그래도 또 당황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이게 왜 이렇게 쉽지? 이러면서 문제가 잘못된 거 아닐까? 전혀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눈에 보이는 대로만 해주시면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직사각형을 그냥 그대로 선택해서 자, 박스를 그려놓고 자, 글자를 입력하겠습니다. 식사는 자, 충분한 시간을 갖고 즐겁게. 나는 처음에 문제 원안처럼 이렇게 입력하고 싶은데, 여기서부터 이제 입력을 하고 싶은데 내가 도형을 그려놓고 글자를 쓰니까 여기서부터 글자가 나오잖아요. 여기서부터 쓰고 싶은데 그거 이따가 수정하면 되니까 지금 괜히 이거 입력하면서 두려워하실 필요 없어요. 그죠? 일단은 글자를부터 빨리 입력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니까 20에서 30분 휴식. 적당한 운동은 위운동을 촉진. 오타 없이 정확하게 입력합니다. 차갑거나 뜨겁지 않고 체온과 비슷한 음식. 세끼 식사는 정확한 시간에 반드시. 탄수화물, 지방, 섬유, 식품, 단백질 등 균형 있는 식사. 띄어쓰기나 오타가 없도록, 오타 생기면 이렇게 빨간 줄로 표시가 되니까 한 번 더 체크해 주시면 되고, 오타가 아니더라도 빨간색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괜히 시간 끌지 말고 그대로 두셔도 상관없어요. 자, 역시 서식 메뉴로 갈까요? 홈 메뉴로 가죠. 자, 홈 메뉴로 가서 요거 왼쪽 정렬하면 되겠죠? 왼쪽 정렬. 자, 이것 때문에 처음에 입력할 때 괜히 시간 낭비할 필요 없다는 얘기고요. 자, 이거 누르셔서 줄 간격을 조금 넓혀 주시면 좋겠죠? 1.5로 넓혀 볼까요? 자, 이 정도면 적당하죠? 맞습니까? 자, 이거 전체 선택해서 마우스 오른쪽 단추 눌러서 글머리 기호로 가셔서 글머리 기호가 문제에서 지시한 형태의 글머리 기호를 선택하시면 되고, 자, 아래쪽에 두 줄 같은 경우에는 글머리 기호가 좀 다르죠? 오른쪽 단추 눌러서 역시 글머리 기호로 가셔서, 자, 여기 없으니까 글머리 기호 및 지금 화면에 지금 잘려서 여러분이 안 보이는데요. 그 아래쪽에 보면 글머리 기호 및 번호 매기기라는 거 있어요. 글머리 기호 및 번호 매기기. 화면 지금 상태에서 지금 잘려서 안 보이는데 글머리 기호 및 번호 매기기 메뉴를 클릭하셔서 나타나면 이 중에서 하이픈이 없잖아요. 그죠? 그럼 사용자 지정 버튼 누르셔서 하이픈을 찾아서 확인을 누르시면 그 하이픈 형태로 만들어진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자, 얘네 같은 경우에는 탭키를 누르면 안쪽으로 이렇게 밀려 들어갑니다. 탭키, 이렇게 탭키 눌러서, 자, 기호 다음에 한 칸씩 이렇게 띄워주시면은 문제 원안과 더 비슷하게 맞춰지겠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 근데 또 꼼꼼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이, 이 하이픈이 이걸 정확하게 맞추려고 좀 식자에서 조금 더 들어간 형태인데 너무 많이 들어간 거 아닙니까? 이거 조금 앞으로 당겨낼 수 없습니까? 라고 묻는 분들이 계세요. 안 하셔도 상관없지만 굳이 하시겠다면, 자, 이 두 줄을 블럭 지정하셔서 여기 눈금선에서 요걸 약간 당겨줍니다. 이렇게. 그럼 이렇게 자동으로 들어오죠. 그러니까 눈금선에서 이 아래쪽 부분을, 그죠? 선생님 저는 파워포인트에서 이 눈금자가 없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보기 메뉴에 가시면 여기 눈금자에 체크를 하시면 눈금자가 나타납니다. 체크를 없애버리면 지금 눈금자가 안 보이시죠? 눈금자를 체크하면 눈금자가 나타납니다. 자, 벌써 끝났네요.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기본적인 파워포인트 슬라이드 두 개를 다 만들었어요. 그죠? 자, 파워포인트를 시험장에 갔다 오신 분이나 또 여러 가지 또 공부하다가 질문하시는 분들 중에서 시험장에 가니까 감독위원이 위쪽 여백을 6cm로 하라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 파워포인트 여백을 어떻게 지정합니까? 라는 질문을 아주 많이들 하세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상관없다라고 말씀을 미리 드립니다. 결론부터는. 자, 우리가 인쇄할 때는 다 만들었으니까 저장하고, 자, 인쇄할 때는 오피스 단추 눌러서 인쇄 버튼으로 가서 인쇄 버튼을 누르잖아요. 근데 인쇄 미리 보기를 일단은 보면, 인쇄 미리 보기 보면 이거 지금 우리가 유인물로 안 만들었는데 이렇게 상태가 만들어지잖아요. 우리가 인쇄할 때 유인물 2장짜리로 인쇄를 할 거잖아요. 그쵸? 그럼 이렇게 나와요. 그럼 여기서 이 위쪽 여백을 파워포인트 자체 내에서 이 위쪽 여백을 더 늘리거나 줄이거나 할 수 있는 기능은 파워포인트에 없습니다. 우리가 그 MS사에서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라는 그 프로그램을 개발을 해서 만들었잖아요. 오피스 안에는 엑셀이라는 프로그램, 또 액세스라는 프로그램, 또 파워포인트라는 프로그램, 그리고 MS 워드라는 프로그램, 그 외에 뭐 아웃룩 익스프레스 해서 오피스 프로그램 군에는 프로그램이 많잖아요. 엑셀은 수치 계산하는 프로그램이고, 액세스는 자료관리 프로그램, 파워포인트는 프레젠테이션 하는 프로그램이지 인쇄를 전문적으로 하는 프로그램이 아니기 때문에 그 인쇄 여백 설정은 따로 만들어 놓지 않았던 것 같아요. 후에 뒷버전에서는 나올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근데 이제 이 모든 오피스군의 프로그램은 서로 호환성이 있기 때문에 여백을 굳이 지정하려고 그러면 파워포인트에서 작성한 것을 MS 워드로 가져갑니다. 가져가기 쉬워요. 가져가서 여기서 여백 지정을 해서 프린트하는 경우도 많으세요. 보통 실무에서는. 파워포인트에서 우리가 위쪽 여백을 감독위원이 뭐 6cm로 하라, 7cm로 하라, 이 말은 편찬할 때 편하게 하기 위해서 하라는 얘기지, 우리가 지금 이 상태로 프린트하더라도 최소한 한 4cm 이상은 되거든요. 그래서 굳이 뭐 여백 때문에 신경 안 쓰셔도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런데 또 깔끔하신 분들은, 지금 저는 이 날짜하고 이 페이지 수 이거는 자꾸 나오니까 귀찮던데 이거 없애는 방법은 없어요. 그거는 있어요. 그죠? 그건 어떻습니까? 우리가 유인물 슬라이드 두 개로 만들었잖아요. 그죠? 자, 인쇄 미리 보기 닫고요. 이거는 참고로 알아두세요. 굳이 안 하셔도 상관없지만.
자, 디자인 마스터 기능으로 가셔야 되는데, 요 보기 메뉴에 가면 우리가 유인물로 인쇄할 거기 때문에 유인물 마스터로 가시게 되면 이렇게 이제 미리 보기 유인물 마스터의 형태가 나와요. 슬라이드 두 개가 나오고 이렇게 머리글하고 출력하겠다 이 뜻이거든요. 그럼 여기서 머리글, 뭐 날짜, 페이지 번호, 바닥글 이거 다 없애주시면 되죠. 그죠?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이쪽에 그 날짜하고 페이지 번호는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죠? 이것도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자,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오피스 단추 눌러서 인쇄로 가서, 자, 인쇄 버튼을 클릭한 다음에 유인물 한 페이지 넣을 수 있는 슬라이드 두 개. 자, 용지에 맞게 크기 조정도 체크해 주시면 좀 더 깔끔하게 나오겠죠. 자, 슬라이드 테두리 그리고 고품질도 체크하시고, 시험장에 그 프린트기가 흑백이라도 컬러로 인쇄를 해야 더 보기가 좋다고 말씀을 드려요. 자, 미리 보기 한번 더 눌러보면, 자, 이렇게 깔끔하게 인쇄될 수 있는 상황을 볼 수가 있겠고, 자, 여기서 인쇄 버튼 누르면 바로 인쇄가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여기까지만 하고 파워포인트는 간단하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사무자동화산업기사 모의고사를 1회부터 5회까지 풀고요. 그 다음에 기출문제를 6회부터 10회까지 풀었어요. 그리고 추가로 제가 11회를 지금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제가 장담하건대 1회부터 11회까지 다 풀고 시험치로 가시면 떨어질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죠? 물론 추가적으로 더 필요한 게 있으면 제가 12회, 13회 찍어 나갈 거예요. 근데 아까 10회 마지막 강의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여러분들이 시험 치기 위해서 충분한 자료고, 여러분들이 시험 치는데 부족한 부분이 있다 그러면 제가 강의를 추가할 거고, 그렇지 않으면 11회까지만 들어주시면 다 합격할 수 있다는 거기 때문에 믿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그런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다른 특강이나 또 다른 강의가 생기면 그때 또 뵙도록 하고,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시고 여러분 남은 시험 기간 최선을 다하셔서 열심히 하셔서 꼭 100점 합격, 그리고 고득점 합격해서 여러분 손에 한국산업인력관리공단 측에서 제공하는 사무자동화산업기사 자격증을 손에 넣을 수 있도록 기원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지금까지 대호쌤이었습니다.